Nice, nice.
만 15세예요. 고등학생이고요. 중고나라에서 이제 그 번호판 없는 거를 그냥 구입을 했더라고요.
잡히고 나서는 어떤 반응이었어요?
또 도주를 했다가 잡힌 거니까 이제 반성은 없었고 누가 뭐 멈춰라 했는데 말을 안 들었느니 하면서 서로서로 죄를 뭐 떠넘기다가 왜 도망갔냐 하니까 그냥 겁나서 도망갔다 이렇게 진술을 하더라고요.
네. 음. 뭐 그렇게 하다가 걸린 적이 전에도 있다든가 뭐 그런 건 아니고요?
최근 관할에 이제 오토바이 신고가 늘긴 했는데 저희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잡은 건 처음이에요.